예, 안녕하십니까. 음식머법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업장은 사루카메라고 일본 라멘 전문점인데 홍대 연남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주차는 상당히 까다롭기 때문에 그냥 길가에 주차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전에 라멘 매니아들 사이에서 인기가 자자해가지고 한번 방문을 했었는데 그렇게 큰 임팩트를 받았던 건 아닙니다. 그래도 기본은 충실히 하는 그런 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로 닭육수로 만든 쇼유라멘과 바지락 육수로 만든 쇼유라멘 그렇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좀 새로운 이벤트 라멘이 생겼다 그래서 궁금해서 방문을 했습니다. 가게 내부는 다찌 형태로 되어 있고 그리고 테이블석은 없습니다. 주문 방식은 키오스크에서 하면 됩니다. 먼저. 예, 궁금해가지고 바지락 꽃게 라멘이랑 스테미너동 시켰습니다. 네, 우선 스테미너동입니다. 고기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파랑 양파가 깔려있고 그 위에 사각 커팅된 고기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란을 터트려주면은 비벼서 먹기 좋은 그런 점도가 됩니다. 그냥 라면 먹기 전에 좀 에피타이저로 먹으면 좋은 그런 양과 맛입니다. 고기가 간이 좀 되어 있어서 짭조름합니다. 확실히. 밥도 고슬고슬하게 좀 잘 지어져 있었고 여러모로 고기가 많아가지고 먹는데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네, 바지락 꽃게라멘 나왔습니다. 우선 비주얼은 굉장히 압도적이고 색감도 상당히 좋습니다. 꽃게가 반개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그 옆에 바지락, 목살, 수비드 차슈, 멘마, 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국물 맛을 보면 우선은 꽃게 향이 확 올라오긴 하는데 단맛도 좀 있고 바지락의 시원한 맛도 살아 있습니다. 전날 술을 먹었는데 굉장히 해장이 잘 됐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꽃게에 단맛이 있고 간장도 약간 좀 달달한 맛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조금 단맛이 많이 올라오는 경향이 있어요. 조금 저랑은 좀 안 맞아요. 꽃게는 반마리를 튀긴 상태로 이렇게 서빙이 됩니다. 안에 살도 적당히 있고 여기 사루카메는 면을 자가제면합니다. 전리품 면을 사용을 해서 적당히 두께감도 있고 식감도 살아있습니다. 바지락은 해감이 잘 돼 있더라고요. 이게 맛을 표현을 쉽게 해드리면은 꽃게탕 있지 않습니까? 꽃게탕에서 그 빨간 양념장을 싹 제거하고 그 양념장 대신에 이제 쇼유 간장으로 간을 한 느낌? 이렇게 표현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기밥이 제일 가성비 좋고 임팩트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멘마 달지 않고 괜찮았습니다.
근데 확실히 먹으면서 와, 대박이다, 임팩트 있다 이런 느낌은 못 받았어요. 그리고 이게 처음에 뜨거울 때는 몰랐는데 조금씩 이제 식다 보니까 단맛이 좀 더 올라와서 조금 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라멘은 자고로 좀 짭조름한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고기밥은 많이 드시는 편이라면 꼭 주문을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꽤 괜찮았어요. 제가 원래 라면을 먹을 때 항상 국물은 다 먹는데 이게 너무 단맛이 세다 보니까 다 먹지는 못하겠더라고요. 확실히 좀 많이 물립니다. 예, 오늘 소개해드린 사루카메 바지락 꽃게 라멘 어떠셨나요? 총평을 해드리면 우선은 바지락 라멘 베이스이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꽃게도 좀 탁한 느낌이 있고 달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본연의 그 바지락 육수를 약간 좀 해치는 느낌이 있어 약간 언밸런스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꽃게의 단맛도 있고 간장의 단맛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단맛이 많이 지배적인데 이게 온도감이 줄어들수록 조금 많이 물리긴 하더라고요. 하지만 새로운 느낌의 라멘을 접할 수 있어서 괜찮았던 것 같고 이런 시도 같은 건 저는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하지만 가격을 생각하면 먹지는 않을 그런 메뉴이긴 합니다. 그냥 사루카메가 궁금하신 분은 토리쇼유라멘, 즉 닭육수 라멘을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